안녕하세요. 한별다육입니다. 오늘 일기예보에는 미세먼지가 나쁘다고 하는데 미세먼지 말고는 오늘 기온도 굉장히 따뜻하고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집 다육이들은 지난주에 약간 추웠잖아요. 그때 안으로 들였다가 어저께부터 다시 바깥으로 내보내고 노숙을 시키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 이 아이들을 추위를 피해서 안으로 들이고, 그리고 선반에 정리를 하고, 그리고 생장등 켜주는 그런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쓰는 선반하고 또 생장등에 대해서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개별적으로 대답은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제가 쓰는 생장등하고 그리고 선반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자세하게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선반과 생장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쓰는 선반은 여기 이케아 4단 선반이에요. 네이버에 들어가셔도 이케아 4단 선반 하면은 이제 요 선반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길이가 이제 요 긴 거는 60cm 짜리고요. 그다음에 요 옆에 있는 것들은 이제 요 폭이 35cm 짜리예요. 저는 60cm 짜리 하나, 35cm 짜리 3개를 쓰고 있었는데 여기 자리가 굉장히 좁은 관계로 하나를 제가 창고에 갖다 넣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35cm 짜리 2개, 60cm 짜리 하나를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는 철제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는 제가 이제 생장등을 이제 설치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아래는 이렇게 생장등이 지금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위에는 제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잠깐 뺐거든요. 제가 쓰는 생장등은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식물 생장등인데요. 얘부터 말씀드릴게요. 얘는 지금 등이 이렇게 4개가 있죠. 4개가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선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느 정도 주문 제작이 가능해요. 원하는 개수를 말씀해 주시면 나는 두 개만 연결하겠다 그러면은 두 개만 연결할 수도 있고요. 세 개를 연결하겠다고 하면은 세 개만 연결하도록 주문을 해줍니다. 이렇게 선으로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요 선도 길이를 조금 더 길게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가능합니다. 지금 저는 여기 보시면은 네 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4개는 연결되어 있고요. 요 4개가 여기 전선 하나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 갖고 전선 하나로 이렇게 스위치에 딱 꽂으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이 생장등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게 자석이거든요. 저는 그 선반이 그 철제 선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석을 부착해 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면은 위에 요게 자석이 딱 철제하고 붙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그 선반이 나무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선반이 나무나 뭐 그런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게 또 붙이게 요 회사에서 이곳에서 주문을 또 주문 제작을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그 나무 선반이라고 하면은 뭐 찍찍이 같은 거 그런 걸 여기다가 부착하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전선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는데 제가 요게 뭐냐면은요, 이렇게 끼고 켜는 거예요. 이렇게 끼고 끄고 켜고 하는 건데 이제 요렇게 하면은 이 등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이제 옵션 사항이라서 이거를 해달라고 해야지만 여기서 해주시고, 만약에 이거를 안 하신다고 하면은 직접 그 콘센트를 이제 꽂으시는 그런 방법을 쓰시면 되세요. 근데 요 가격은 몇천 원 안 하는 것 같아요. 이 생장등은 백색입니다. 기존에 나온 제품들 보면은 이제 요게 등이 이제 보라색 그 색깔이 나는 그런 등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얘네들은 백색 등이고, 그리고 아주 효과도 좋다고 합니다. 저는 작년 겨울부터 이제 요 등을 쓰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4개를 제가 주문을 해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4개짜리 등을 2세트를 쓰고 있습니다. 이 식물 생장등은 제가 그 낮 시간을 이용해서 하루에 4시간, 8시간 정도 켜주고 있고요. 그리고 밤에는 아이들 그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그 꺼주는 방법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요금은 얼마가 나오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근데 이 등이 LED거든요. 그래서 요거 주문 제작하시는 그 분들께서는 이게 LED이기 때문에 그 전기요금은 별로 나오지 않는다고 이제 그렇게 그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가 좋은 이유는 만약에 이 등이 뭐 이런 선이라든지 뭐 그런 자질구레한 그런 그 문제가 생겼을 때 자기네한테 보내면은 어느 정도 수리 AS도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문제가 생기지 않아 갖고 AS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 요 등은 이제 그 많이들 나오잖아요. 그 유튜브에 유튜버님들이 많이 쓰신 등인데 얘는 필립스입니다. 얘는 요 LED 등에 비해서 좀 와트수가 좀 이렇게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그 주문을 하시면 딱 얘만 와요. 요렇게 얘만 오거든요. 근데 얘만 있어 가지고는 등을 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얘입니다. 요렇게 이런 게 있어야지만 그 얘를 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얘가 반드시 필요해요. 얘는 구입을 그런 그 등 파는 그런 가게 있잖아요. 등 파는 가게에서 구입을 했고 가격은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는데 10,000원 정도 10,000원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를 사용하고 얘를 저기 꼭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얘는 이제 요렇게 이제 그 끼는 거죠. 껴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는데 얘는 이제 그 용도가 겨울에도 이제 이 다육이들을 물을 줘야 하잖아요. 근데 물을 주고 난 다음에는 이제 웃자라기가 쉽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이제 다육이들이 있으면 이제 요렇게 그 얘만 그 물 준 애한테만 집중적으로 이제 이렇게 그 이 빛을 볼 수 있게 이제 요렇게 요런 용도로 요 필립스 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4개짜리 요 등을 두 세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 세트는 지금 붙어 있고 이제 요 아이를 뗐거든요. 요 아이들 다시 나머지 아이들 그 설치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다시 요 생장등을 요 철제 선반에 부착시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자석 있죠. 자석을 여기 철제에다가 이렇게 딱 붙이시면 이렇게 딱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두 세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등은 8개지만 4개씩 묶었기 때문에 여기 그 스위치 그 콘센트 꽂는 거는 2개입니다.
저는 겨울 동안에는 이제 이렇게 생장등을 켜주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나 봄부터는 이제 바깥에서 노숙을 시키는 방법으로 그 아이들 그 작년에 키웠고요. 올 여름 겨울에도 이제 또 이렇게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추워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깥에 있는 아이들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생장등을 하루에 8시간 정도 틀어주고 그냥 그나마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을 받을까 하고 이제 요거를 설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었는데요. 요거 보고 어느 정도 그 의문이 해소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